지금 연타 공격인데요. 강종선 선수 지금 왼쪽 코에 라이트 들어갔어요.
네.
레프트까지.
아, 좋았고요.
자, 옆구리.
그러면 호흡하는데 좀 지장이 있습니다.
예, 더블 잽 어퍼컷.
좋았고요.
옆구리. 자, 복부. 다시 복부. 맞대응합니다.
아, 좋았어요.
왼손. 자, 왼손 훅.
아, 하도 아주 강한 폭풍이 지나갔습니다.
자, 2라운드부터. 예.
좋아요. 이번에 맞았어요. 맞췄어요.
어퍼컷. 그러나 양손 훅.
네.
왼손 잽 맞대응합니다. 아, 리유첸 선수도 물러서지 않습니다.
네. 오히려 강종선의 찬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.
예. 네, 앞면 들어가서 왼손으로 마무리.
네.
자, 라이트 주고 받았고요. 아, 그러나 라이트 강력하게 들어옵니다. 짧은 라이트 훅. 어퍼컷 올렸어요.
같이. 아, 좋았어요.
올라갑니다.